어, 방금 소개받은 김용웅이라고 합니다. 어, 저기 오늘 제가 듣기로 오늘 어, 이 자리가 취업 선배와의 대화라고 해서 그, 어, 어떻게 하면은 어, 여기 오신 분들이 특히 이제 제가 삼성전자에서 왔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관심 많, 많고 네, 삼성전자의 취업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짐작을 하는데, 어, 저는 지금 이제 회사 생활이 십 년 차고요. 그리고 제가 입사하던 시기가 이천 년도 아이엠에프 막 직후고, 그리고 그때는 사실 취업난이 아이엠에프 직후로 해서 오히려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또 십 년이라는 시간도 흘렀기 때문에 사실 제가 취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는 팁을 드리기가 참 어려워요. 그 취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는 팁보다는, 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단순히 취업을 넘어서서, 물론 취업에도 당연히 해결, 해당이 되긴 하겠지만, 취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떠한 일을 내가 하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취업해서 어떻게 해야 내가 내 커리어에 있어서 좀 더 성공적인 모습으로 갈 수 있는지, 그런, 어, 부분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 소-, 소개를 간략히 드리면은, 저는, 음, 그 전자공학을 전공했고요. 음, 구십이 년도에 입학을 했고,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졸업해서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지금 일하고 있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에 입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로 좀 커리어를 시작을 했어요. 어, 나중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엔지니어로서 한 사 년 반 정도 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품기획팀, 상품기획팀으로 가서 한 사 년 반 정도 일하고, 그러고서 이제 작년에, 어, 그 인시아드라는 비즈니스스쿨에서 엠비에이를 하고요. 예, 올해 다시 회사에 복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그 공대를 선택한 이유가 근본적으로 뭐 공학이 좋고 뭐 연구원이 되고 싶은 것보다는, 예, 나중에 좀 비즈니스 하는 게 제 목표여가지고, 어, 전자공학을 성공했, 어, 선택을 했고, 삼성 반도체를 들어온 것도 나름대로 목표가 있어서 들어온 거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뒤에서 이제 차, 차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좀 더 뒤에 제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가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그 엔지니어로서 시작을 한 이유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전자공학이라는, 그러니까 이런 소위 말하는 일렉트로닉 디바이스 이런 것들을 되게 어릴 때부터 좋아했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놀고 그 뭐 여러 가지 대회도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거를 하는 건 재밌는데, 근데 제가 조금 뭐랄까, 음, 좀 여유롭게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러려면은 뭐를 해야 되냐. 그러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파는 비즈니스를 하면 좋겠다. 근데 그 대학교, 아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좀 어렸지만 그런 디바이스들의, 그러니까 전자제품들의 핵심이 되는 부품이 있더라고요. 그 엠씨유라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하는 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는 그 일종의 인텔의 씨피유와 같은 건데 모든 전자제품의 브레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령을 수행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처리하고 그거 반도체를, 반도체에 대해서 지식을 쌓고 나중에 그거를 가지고서 비즈니스를 하면은 참 재밌겠다. 그리고 돈도 많이 벌겠다. 예, 그래서 이제 삼성 반도체에 시스템 엘에스아이라는 거 있는 걸 알고 삼성 반도체에 지원을 했고 그 시스템 엘에스아이의 그 기술을 하려면은 처음부터 회사에 나중에 들어가시면 아시겠지만 업무가 엄청 많아요. 삼성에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십육만 정도의 employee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십육만, 본인들도 십육만의 그 나중에 취직을 하신다면은 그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십육만 명이 회사에서 원하는 일을 다 할 수는 없어요. 회사에서 이렇게 assign을 할 건데, 그런데 내가 아까 그 떠다니는 펭귄들처럼 아무 생각이 없으면은 회사에서 지정한 대로 그냥 가면서 이미 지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엔지니어로서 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는 엠씨유에 그 씨피유에 그걸 알고 싶기, 알고자 테크니컬 백그라운드를 원해서 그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 응용 엔지니어라는 거를 이제 어, 제가 요청을 해서 그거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 일을 하면서 사 년 동안 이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고객하고 저희 알앤디 팀, 그러니까 양쪽을 다 알 수 있는 거죠. 내부의 엔지니어링적인 기술, 그 다음에 고객을 이해해서 나중에 궁극적으로 비즈니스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 그리고 엔지니어로만 머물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저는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상품 기획이라는 팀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저 위에 이제 보스께서 그 도와주신 것도 있지만 그쪽에 가서 일하고 지금은 이제 비즈니스를 하려니까 좀 더 이제 경영적인 지식이 필요해서 엠비에이를 갖고 지금은 이제 마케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저는 아직도 아까 지금 요청드린 것처럼 오 년 후, 십 년 후, 그다음에 궁극적인 골을 향해 꾸준히 가고는 있지만, 어, 중요한 거는 저는 제가 적어도 제가 가야 될 길, 그 다음에 그 궁극적인 목적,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계획을 세우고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 그렇지 않은 사람 주위에 이렇게 보면요, 시행착오를 되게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회사를 입사한더라도 일 년 후에, 이, 삼 년 후에 금방 그만두고 다른 데로 옮기고, 또 회사 다니다가 자기가 하는 일에 만족을 못해서 또 다른 부서로 옮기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즘에 경쟁이 되게 치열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능력이 무조, 무지무지 뛰어나다. 그래서 나는 이 일을 해도 이 일을 해도 어떤 일이든 뭐 기가 막히게 해낼 수 있다. 이러면 모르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명확하게 일관성 있는 그 목표와 플랜을 세우고서 쭉 가야 나중에 거기에서 전문가적인 그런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고 마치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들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목숨 걸고 최선을 다했을 때 궁극적으로 빛이 오듯이 뭐 직장인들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런 일관적인 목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나중에 시행착오를 줄이고 본인들이 이 커리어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